안녕하세요. 스낵애니입니다. 나뭇잎 마을의 파괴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정의롭고 악하기도 한 나뭇잎 닌자 오로치마루. 저번 영상에서는 오로치마루가 아카츠키를 떠나 혼자서 소리마을을 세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래마을 닌자의 힘으로 중급 닌자 시험 때 나뭇잎에 침입했습니다. 오로치마루가 이번에 나뭇잎에 갈 때 집을 지키는 주고와 카린 말고는 전부 출동했습니다. 그는 시험에 참가한 사람을 총 3개의 소대로 나누어 배정했습니다. 한 소대는 소리마을의 희생물이고 한 소대는 나뭇잎으로 무장한 카부토 소대입니다. 그리고 본인도 풀마을 닌자로 둔갑하여 친히 시험에 참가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극중에서 처음 등장한 모습입니다. 몇 년 후 나뭇잎으로 돌아와서도 그는 여전히 그의 학생 앙코를 늘 생각하였습니다. 그가 직접 시험에 참가하고 사스케를 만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오로치마루의 전생술은 3년에 가깝습니다. 점점 시간이 다 되어가고 다음으로 필요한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오로치마루는 사륜안을 오래전부터 탐냈습니다. 아카츠키 때부터 이타치에게 싸움을 걸었고 어쩔 수 없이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당연히 이타치의 동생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어린 우치하 일족의 생존자 사스케에게 말입니다. 오로치마루가 이번에 나뭇잎 마을에 간 제일 중요한 목표는 사스케를 얻는 것입니다. 중급 닌자 시험 2회전에서 오로치마루는 바로 사스케 일행을 찾았습니다. 엄청난 살기로 그들을 움직일 수 없게 하였습니다. 물론 그의 실력으론 그때 3명의 주인공을 아주 쉽게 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심지어 나루토가 인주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나서 구미의 차크라가 새어나가는 걸 막으려 그 위에 오행봉인을 추가하였습니다. 나루토에게는 이것이 그의 차크라를 혼란시키지만 나뭇잎으로서는 구미의 봉인을 단단하게 만들어 상당히 이익입니다. 오로치마루가 정말 나뭇잎을 파괴하고 싶었다면 구미를 해방하거나 나루토를 데리고 갔을 것입니다. 봉인술에 맞은 나루토는 의식을 잃고 사쿠라도 전투형 닌자가 아니므로 사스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스케는 일족의 복수가 끝나지 않은 채 이렇게 죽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위기 속에서 그의 사륜안이 쌍구곡으로 진화하였습니다. 오로치마루는 재미를 느끼고 사스케의 실력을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스케의 체술은 미숙해 얼마 지나지 않아 오로치마루에게 패했습니다. 마지막에 사스케는 기폭차를 이용하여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철사를 끌어내서 수리검의 술과 화둔 융화의 술로 오로치마루를 나무에 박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화려한 조종도 실질적으로는 아무 효과도 없었습니다. 오로치마루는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고 철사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속박술로 사스케를 움직일 수 없게 만들고 그의 목을 물어 주인을 심었습니다. 바로 생존율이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는 하늘의 주인입니다.
주인에는 오로치마루의 영혼의 힘이 기생되어 있으며 심지어 이 주인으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전부 쓰러진 3명의 주인공을 상대로 오로치마루는 그들에게 더 손대지 않고 떠났습니다. 오로치마루가 휴식하는 동안 또 한 명의 하늘의 주인의 소유자, 그가 나뭇잎에 있을 때의 제자인 앙코가 찾아왔습니다. 오로치마루는 그에게 오랜만이라며 인사하였습니다. 하지만 앙코는 당신은 이미 지명수배당한 S급 탈출 닌자입니다. 목숨을 걸어서라도 나는 여기서 당신을 이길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로치마루는 잔잔히 넌 그렇게 할 수 없어라 하였습니다. 앙코는 자명사수로 오로치마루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쌍사상살의 술로 그와 함께 죽으려 했습니다. 이때 오로치마루의 목소리가 등 뒤에서 나타났습니다. 오로치마루는 앙코에게 너 분신과 함께 자살하고 싶냐고 태연하게 말합니다. 앙코는 이제야 그가 흙과 같이 죽을 뻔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주인의 억제로 앙코는 무릎을 꿇고 오로치마루는 그의 앞에 걸어와서 친절하게 그의 얼굴을 쓰다듬었습니다. 앙코와 말을 나눈 오로치마루는 떠났습니다. 앙코는 바로 3대 호카게와 상의하여 대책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때 그들은 오로치마루가 전쟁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경계만 할 뿐 이번 각국 대명들이 모인 성회를 중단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후 카카시가 사스케의 주인을 봉인하려 할 때 오로치마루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의 미래의 신체에 해가 될까 염려했지만 주인이 봉사봉인에 억제당하는 걸 보고 오로치마루는 마음을 놓았습니다. 카카시의 위협에 오로치마루는 할 수 있으면 해봐라고 하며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습니다. 사실 오로치마루가 나뭇잎에서 탈주하기 전에 안부였던 카카시는 명령을 받고 그를 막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때 오로치마루는 실력이든 기세든 완벽하게 카카시를 이겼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오로치마루를 상대로 카카시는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그 후 중급 닌자 시험 3회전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이때도 오로치마루의 계획 중 공격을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시험에서 오로치마루는 카제카게로 위장하여 당당히 3대 호카게의 옆에 앉았습니다. 오로치마루는 3대에게 나이도 적지 않은데 빨리 차기 호카게의 선발을 결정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였습니다. 3대는 웃으며 난 그래도 내가 5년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 하였습니다. 그는 이때 카제카게의 눈에서 살기가 빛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시합이 시작된 초기엔 모든 것이 정상으로 보였지만 뒤에서는 많은 소리마을 닌자와 모래마을 닌자가 나뭇잎 마을 밖에 집결하였습니다. 카부토는 안부로 위장하여 다른 소리마을 닌자와 같이 회장에 잠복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가아라와 사스케의 시합이었습니다. 가아라는 오로치마루의 행동 중 중요한 단계입니다. 원래 계획은 시합 도중 일미 수학을 내보내 이것을 신호로 한 번에 나뭇잎을 정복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시합 중 가아라는 사스케의 치도리에 다쳐 미수의 힘을 내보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오로치마루는 이 단계를 뛰어넘어 바로 행동을 개시하였습니다. 카부토의 대범히 한술로 회장의 보통 사람은 전부 수면에 빠졌습니다. 오로치마루는 3대 호카게와 눈이 마주치고 살기가 눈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연막탄이 터지고 연막 속에서 오로치마루는 3대를 납치하여 지붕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동시에 사방에 잠복한 소리마을 4인방은 바로 따라가 연합하여 사자 염진으로 나뭇잎의 지원을 차단했습니다. 오로치마루는 3대와 1대1의 국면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카부토와 회장 내에 잠복한 소리마을 닌자들은 전부 나타나 카카시 등을 견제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을 밖에 있던 모래마을 닌자는 3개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뱀을 소환하여 나뭇잎의 벽을 허물고 마을을 공격하였습니다. 나뭇잎 마을은 순식간에 전장으로 변했습니다. 이때 3대도 드디어 오로치마루의 정체를 발견하였습니다. 예전에 자비를 베풀어 보낸 애제자가 지금 돌아와 본인의 목숨을 앗아가려 합니다. 3대는 그에게 왜 나뭇잎을 공격하나, 넌 원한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잖아 라 물었습니다. 오로치마루는 나는 움직이는 물건을 보면 흥미가 생기고 움직이지 않는 물건을 보면 관심이 없어져 나는 나뭇잎을 파괴하는 바람으로 정지된 풍차를 돌리고 싶어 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결전은 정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